금요일 교과연구 시간에 오신 미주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희는 지난 한 주간의 교과연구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교에 관하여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일과 교과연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선교의 계획과 사명을 발견하셨습니까? 우리가 이 시간 한 주간의 말씀들을 다시금 되돌아볼 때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지고 계획되어진 하나님의 선교의 깊은 의미와 그 선교 가운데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을 발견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로서 오늘 교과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놀라운 권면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로 이 모든 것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놀라운 하나님의 기별을 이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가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생애마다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질문들이 등장합니다. 신약에서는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그 질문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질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가셔서 그들에게 하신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이전에 예수님은 먼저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대답하기를 더러는 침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금 질문하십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예수님의 질문에 시몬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얼마나 놀라운 대답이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칭찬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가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베드로를 칭찬하시면서 하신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가 한 대답은 인간의 능력과 지혜로 얻게 된 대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대답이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바로 베드로에게 하신, 그리고 제자들에게 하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는 질문인 것이죠. 그렇다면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를 선택한다면 여러분, 그 질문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에 묵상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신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이 질문은 하나님의 자녀가 이제 죄의 노예가 되어버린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의 상태에 대해서 묻는 이 존재론적인 질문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죄의 종이 되어버린 그들이 어디 있느냐고 묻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죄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먹지 말라고 한 그 열매를 먹었어? 왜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지 않았어? 왜 나와 같이 되려고 노력했어? 라고 주님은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주님은 지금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주님의 이 질문은 죄의 종이 되어버린 그분의 자녀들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외로운 외침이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그분의 자녀들을 찾으십니다. 이 외침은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한 주님의 구속의 사역, 즉 선교 사역이 이제 이 땅에 시작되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외침인 것이죠. 죄인들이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 있지만 그 멈춤의 자리에 우리 주님이 먼저 찾아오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복음을 우리 주님은 선포하십니다. 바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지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겠다라는 언약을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주님의 선교 계획을 이미 창세전에 미리 세워두셨습니다. 그래서 시대의 소망 22페이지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구속의 경륜은 아담이 타락한 후에 세워진 사후 고안이 아니었다. 이 경륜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알게 하신 그 비밀의 계시였다. 이것은 영세전부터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가 되어온 원칙을 공개한 것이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세우신 최초의 선교 보고서입니다.
주님의 선교 사역의 핵심은 그들의 죄를 들치우고 그들의 상처를 더욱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분은 자신의 가죽옷을 벗어 그들의 죄를 덮어주었으며 그들의 상처와 고통을 대신 겪으시기를 선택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그분의 선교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4절로 6절은 그 주님의 선교의 사랑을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러분, 이처럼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교 계획 속에는 그분의 사랑의 성품이 드러납니다. 자신의 자녀들의 고통을 누구보다 아파하시며 그들의 죄의 값을 대신 치르기를 자원하시는 우리 주님. 그 주님의 깊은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선교 사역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선교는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선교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한 주일 동안 알려주신 그 선교 방법은 무엇입니까? 첫째, 선교란 잃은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선교란 그들의 아픔을 이해하며 그들과 함께하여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교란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들이 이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서 주님의 이름으로 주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그 선교 사역 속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는 때로 너무나 어렵고 힘든 일이기도 합니다. 사실 해외 선교에 참여하는 많은 선교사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요. 그 가운데 가장 큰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외로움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소명감을 갖고 나아갔는데 막상 선교지에서 겪게 되는 그 어려움은 언제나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발생하곤 합니다. 믿었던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게 되고요. 함께 협력하기로 한 사람들에게서 오히려 오해를 받게 됩니다. 넘어짐의 시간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러한 순간 철저하게 혼란과 외로움의 시간을 홀로 견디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엘리야가 갈멜산에서의 놀라운 승리 뒤에 철저히 무너졌던 것처럼 그 무너짐의 순간을 이 선교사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선교사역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순간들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홀로서기의 시간인 것이죠. 그러나 그 홀로서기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겠다라는 그 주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반드시 너희와 함께하겠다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9페이지에 우리에게 다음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제자들에게 그 사업이 쉬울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그들은 홀로 싸우도록 버려둔 바 되지 않을 것이었다. 그들은 당신께서 그들과 함께할 것이며 그들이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전능자의 방패 아래 일하게 될 것이라고 보증하셨다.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분과 연합하여 일하는 한 그들은 실패할 수 없었다. 그분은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명하셨다. 모든 나라에 가라. 사람이 사는 세상 끝까지 가라. 그리고 내가 그곳까지 그들과 함께하리라는 것을 확신하라. 그대들을 버리는 때는 결코 없으리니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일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여 의무를 수행하는 너희를 도와주고 지도하고 위로하고 성화하게 하고 붙잡아주고 다른 사람들로 그들의 시선을 하늘로 향하게 할 수 있는 기별을 전하는 일에 성공하게 할 것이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선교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라고 지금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홀로 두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선교 사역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을 발견하는 영적이고 축복된 시간인 것이죠. 바로 이 길이 우리에게 너무나 힘들고 무겁게 느껴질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멍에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바꾸시는 우리 주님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랍고 큰 일들을 우리는 우리의 생애를 통해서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선교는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선교의 사역에 오늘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 주님을 발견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이번 일기 교과 연구를 마치며 여러분들과 함께 이 안식일 교과 연구에 있는 그 결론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선교는 그분의 속성과 약속에서 나타난다. 하나님은 범죄한 인류를 먼저 찾아오시고 함께할 것을 약속하시며 예수의 성육신을 통해서 그 약속을 확증하셨다. 예수의 삶과 부활을 통해 소망을 주신 하나님은 우리의 선교에 동참하기를 바라며 우리에게 대사명을 주셨다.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함으로 우리는 소망의 나라에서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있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선교의 자리에 여러분들을 초청하십니다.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하늘의 구원과 축복을 우리의 삶 가운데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결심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서 그 소망의 나라에서 우리 주님과 영원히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자녀의 생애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교과 연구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서 교과 연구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하나님의 선교의 자리에 초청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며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넓은 문을 여사 축복의 구원의 선교의 길을 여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그 길을 향해 나아갈 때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선교의 생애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의 은혜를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두의 생애가 하늘 본향으로 나아가는 생애가 되며 그 길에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발걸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